안녕하십니까, 박성호입니다. 이번 방송에서는 소멸하는 우크라이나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러시아와 승산없는 전쟁을 치르면서 수많은 남성들이 대포밥으로 사라져가는 것 말고도 우크라이나는 인구 통계학적인 재앙에 직면했습니다. 우크라이나 미래연구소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했을 때 오천이백만이던 인구는 지금 이천구백만으로 엄청나게 줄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천구백만이라는 숫자는 크림, 헤르손, 자포로제, 도네츠크, 루간스크 인구를 우크라이나 인구로 쳤을 때 얘기입니다. 또 특수군사작전에서 사망한 숫자도 계산하지 않은 것입니다. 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이천칠십만 명이 우크라이나를 떠났습니다. 지금은 많이 귀국하긴 했지만 여전히 팔백육십만 명은 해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러시아 본토로 넘어가 러시아 시민이 된 인구는 삼백오십만 명 이상입니다. 지금 우크라이나는 구백만 명의 생산 인구가 이끌어갑니다. 그런데 이 구백만 명 가운데 육백만 명만이 민간 부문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나머지는 정부 예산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연구소는 또 출생률도 크게 떨어진 상태라 몇 년 후면 은퇴자가 생산 인구의 두 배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우크라이나는 독립 이후 꾸준히 인구가 감소했습니다. 전쟁으로 그 속도가 가속화됐을 뿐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독립 당시 오천이백만이던 게 마이단 폭동이 시작된 이천십삼 년까지 이미 사천오백오십만으로 줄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에 설립된 우크라이나 미래연구소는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키예프의 모든 정권을 비판했습니다. 모든 정권이 국가를 개인의 부와 정당 후원을 위한 도구로 여겼다는 것입니다. 연구소는 또 우크라이나에서는 관리가 모든 자원을 통제하며 기업도 자산을 착유하는 현금 젖소로 취급됐다고 말했습니다. 정부가 공적인 마인드도 없고 미성숙하고 유화적이면서도 가부장적 경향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또 부패는 경영의 주요 요소이자 지렛대였다고 했습니다. 정치인과 공무원의 행위는 권력을 유지하는 목표에 종속됐다고 했습니다. 우크라이나 미래연구소는 가장 산업적으로 발달했던 소비에트 공화국 중 하나였던 우크라이나가 원자재 공급원 내지 다른 행위자가 갈 길을 정하는 국제정치의 대상으로 전락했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 우크라이나는 한 국가가 어떻게 소멸될 수 있는지 케이스 스터디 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